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설명하지 못했던 중학교 3학년 능률 김 1과의 추가 지문을 같이 좀 보겠습니다. 자, 그 본문 뒤에 나와 있는 페이지에 있는데요. 보시면 대화가 두 개가 나오죠. 그래서 첫 번째는 A, B, A, B가 나오는데, 자, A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You have been taking my treasures 나와가지고 너는 나의 보물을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지금도 가져가고 있었구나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B가 No 라고 얘기합니다. No, I've just been borrowing them. 자, 저는 그저 그것들을 빌려가고 있었을 뿐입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지금도 이렇게 됐죠. 그래서 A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Oh, I see. 여기서 I see는 보인다가 아니라 알겠다란 뜻이죠. 그래서 then 그러면 when 언제 will you return them? 너는 그것들을 돌려줄 예정이니? 이렇게 얘기했죠. 돌려줄 거니? 했죠. 그래서 maybe in 100 years? 아마도 한 100년 뒤에? 라고 하니까 이건 빌려간 게 아니라 도둑질이죠. <laughs> 그래서 이번 자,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거는 우리가 이 in이라고 하는 전치사가요. 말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우리가 몇 년 뒤, 얼마 얼마 뒤 라고 쓸 수 있고, 이 친구는 보통 시간의 길이와 같이 쓰고요. 요렇게 쓸 수 있는 친구입니다. 이 in의 굉장히 신기한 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시점, 기준 시점을 기준으로 얼마 뒤라고 할 땐 in 이렇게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in이라고 하는 거는 시간의 길이를 뒤에 보통 나타내지 않고 in 뒤에는 이제 우리가 보통 정해진 시점을 말하잖아요. 뭐 in May 이러면 이제 5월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in 3 hours라고 하면 3시간 뒤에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보다 헷갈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in 뒤에 시간의 길이가 나오는 경우가 별로 드물기 때문이죠. 그 다음 B번의 대화를 보니까 He's blowing away my brother's houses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우리 아기돼지 삼형제죠. 그래서 그가, 자, 현재 진행형이네요. 지금 이제 blow away니까 이제 후 불어가지고 완전 다 날려버리고 있다. 내 형제들의 집들을. What 무엇을 I, 아 미안해요. What I can do now is to build a strong house. 자, 여기서 우리가 이제 관계대명사 what이 나와서 이렇게 주어 자리에 쓰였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다? Build a strong house 하는 것이다. <clears throat> 강한 집을 짓는 것이다. 나왔고요. 그 다음에 now it's your turn. 자, 이제 너의 차례다 라고 하면서 A가 you will never blow my house away 이렇게 나옵니다. 자, blow를 이번에는 away를 이렇게 우리가 목적어를 요 사이에 껴줬어요. 그죠? <clears throat> 이렇게도 쓸 수 있고요. Oh no, this isn't what I expected. 자, 이것은 아니다. 뭐가 아니다? 내가 기대했던 것이 아니다. 나왔죠? 자, 요 우리가 what 덩어리는 지금 비동사 뒤에서 this에 대한 설명을 해줘야 되니까 우리가 보어로 쓰였고요. 얘는 이제 주어로 쓰인 거죠. 그죠? 주어로 쓰였고, 그 다음 여기 나와 있는 이 to부정사는 보어에 나와 있는 to부정사는 ing으로 바꿔도 되니까 building으로 바꿔도 괜찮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What I want to experience in 안동 해가지고 내가 안동에서 경험하고 싶은 것이라는 그냥 명사가 제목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What city, 무슨 도시를, 그 다음에 Do you want to go to, 당신은 원하십니까? 가기를 있라고 했는데 여기서 우리가 to가 나와 있는 게 조금 주의할 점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what city라고 하는 거는 무슨 도시라고 하는 명사기 때문에 이 명사가 원래 있었던 자리가 이 what city가 내가 궁금한 정보를 앞으로 빼온 거잖아요. 그게 요 뒤거든요. 이 to. 그러니까 무슨 도시에 가고 싶냐라고 물어봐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what city, what으로 물어볼 때는, 장소를 물어볼 때는 가기를 뭐 이렇게 할 때는 to를 같이 전치사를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 what city라고 하는 친구가 빈칸이 생겨서 이 사람이 지금 물어보고 있는 what city가 무슨 도시인데 무슨 도시를이야, 무슨 도시 가야, 아니면 무슨 도시에야, 이걸 우리가 결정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I want to go to 안동. 저는 안동에 가고 싶어요. In 안동, 안동에서 I want to try 안동 찜닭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안동 찜닭을 먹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try를 우리가 한번 먹어보다 라고 이렇게 썼죠. 자, I'd also like to make my own 하회 mask and learn how to dance the 탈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I'd also like니까 자, also가 나왔으니까 앞에서 하고 싶은 거 하고 두 번째로 나오는 거겠죠? 다음으로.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make라고 하는 저는 만들고 싶어요. 나 자신만의 하회 마스크를. 그리고 다음에 learn 하고 싶어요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make와 learn이 같은 위치에 있고요. learn 뒤에 무엇을 배우고 싶은지를 how to 부정사 이렇게 해가지고 탈춤을 추는 방법을 배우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했죠. <clears throat> Also 또한 I want to visit 하회 village. 저는 또한 하회 마을을 방문하고 싶습니다. 라고 나왔고요. I'm sure 나오면 저는 확신합니다인데 얘는 비동사에다 형용사를 합쳐놓은 그런 이상한 친구인데 얘를 우리가 삼형식 동사로 봐요. 그래서 우리가 뒤에 목적어로 이렇게 명사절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경험들이, 안동에서의 경험들이 도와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제가 이해하는 것을, 한국을 어떻게 더 잘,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 understand라고 하는 친구는 지금 help의 목적 보어이기 때문에 준사역 동사이기 때문에 to understand라고도 바꿔 쓸 수 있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보니까 여기에 would가 나와 있는데 이 would라고 하는 친구가 여기서 들어간 이유는 과거 맥락이 아닌데 왜 would가 들어갔냐? 이제 조심스러운 추측, 그러니까 약한 추측, 그러니까 약간 가정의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가정법이라고 하는 건 뭐 대단한 게 아니라 상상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상처럼 이렇게 조금 되게 조심스럽고 이렇게 불투명할 때 아마 도와줄 것 같은데요 라는 느낌을 낼 때 이제 would를 넣은 거죠. 그래서 여기에 would는 과거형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추가 지문 두 개를 금방 살펴봤습니다. 예, 추가하셔서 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